9월 1일 화요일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사회적 거리 두기 2.5단계가 시행된 지난 첫 월요일, 직장인들의 풍경에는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많은 직장인들이 재택근무로 집에서 업무를 시작했고 불가피하게 출근한 회사원은 점심 도시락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올해 도시철도 운송객과 수입액이 급감해 도시철도 공기업들의 경영난이 가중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교통공사의 경우 올해 7월까지 승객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4.8% 줄었고 수입 역시 19.7% 감소했습니다. 인천시의회가 공공부문 감정노동 종사자들의 실태를 파악하고 노동환경 개선을 위한 조례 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조례안에 따르면 시는 5년마다 이들의 권리 보장을 위한 가이드라인을 마련하고 권리보호센터를 운영할 수 있게 됩니다. 방역당국이 재택근무를 권고하면서 경기도는 물론 도내 31개 시군과 산하기관이 사실상 셧다운 상태에 빠졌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조치로 공공배달앱, 경기도형 기본주택 등 역점사업 추진에 차질을 빚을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19 유행 가능성이 높은 계절인 가을이 다가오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주요 감염 경로인 비말이 가을철에는 멀리까지 퍼지고 독감까지 동시에 유행할 수 있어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나눔의 집 후원금 문제가 불거진 지 6개월여가 지났지만 법인 정상화는 아직 요원한 상태입니다. 시민단체와 후원자 등은 임원 사퇴를 요구하고 있지만 법인 측은 이에 반발하고 있고 경기도는 내부 자정 요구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이었습니다.
작전 아무나 짜는 거 아니다. 내 돈 어디에 있는지, 다음 주엔 얼마나 빠져나가는지, 그래서 남는 건 정확히 얼만지 알고는 있어? 네 돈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면서 써댈 만큼 넉넉한 것도 아니잖아? 언니가 다 해봐서 그래.
내 돈의 흐름을 타임라인으로 보고 씀씀이 관리까지. 내 돈 관리의 끝판왕 신한쏠.
바다와 바람이 빚어내는 정교한 파도. 파도와 사람이 펼쳐내는 특별한 문화.
대한민국 서해의 가능성. 그곳에 태양을 닮은 해변의 열정을 더해 해양 레저 문화의 거대한 물결을 일으킵니다. 새로운 해양 레저의 큰 물결이 이곳에서 시작될 것입니다.